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대교아파트 50평을 다녀와 소개해드릴 건데요. 올수리가 되어 있고 대형 평수의 장점이 많아 적극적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파트였습니다. 현재 여의도 대교 아파트는 재건축 단지로 재건축이 임박해 있는 아파트인데요. 입지면에서도 두각을 드러내고 있어 투자 가치성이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대교 아파트 주변으로 여의도 한강공원과 더현대서울, 여의도 초중고, 여의나루역이 도보로 5분 이내입니다. 대교 아파트의 동은 총 4개 동이며 576세대 중형단지입니다. 여의도 대교 아파트 A, B 상가입니다. 대교 상가 역시 재건축 상가이며 재건축에 있어 마찰이 크게 없는 편입니다. 음식점이나 편의점, 약국, 정육점, 카페, 반찬가게 등 입주민들이 이용하기가 매우 편리합니다. 여의도 대교 아파트는 동과 동 사이에 큰 다리가 있는데요. 화재나 사고 발생 시 건널 수 있게 만들어진 다리라고 합니다. 오늘 방문했던 대교 아파트 50평은 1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 에너지 효율 및 사생활 보호에 좋아 생활함에 있어서는 계단식 아파트가 훨씬 편리합니다. 방문했었던 대교 아파트 50평 층수는 고층으로 로얄동 로얄층이었고 수리가 잘 되어 있는 올수리 집이었습니다. 구조는 방 5개, 욕실 2개이며 거실 기준 남서향으로 채광이 풍부하고 앞뒤 발코니가 있어 환기도 좋았습니다. 대지지분은 25.8평으로 대지지분도 높은 편입니다. 최근 여의도 대교 아파트는 외부 차량 차단기를 설치하여 입주민분들의 쾌적한 주차 환경을 조성하고 있는데요. 기존 외부 차량 때문에 고민이었던 주차 문제를 완화한 모습이었습니다. 여의도 대교 아파트는 아이들이 안전하게 등교할 수 있도록 일방통행길이 있고 등교를 할 때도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의도 대교 아파트 도보 5분 거리 내에 여의도 초등학교, 중학교, 남고, 여고가 있습니다. 여의도 대교 아파트와 가장 가까운 학교는 여의도 여자고등학교이며 학원가는 여의도 홍우빌딩에 밀집되어 있어 학원 이용도 매우 편리한 편입니다. 이상 여의도 대교 아파트 대형 평수인 50평을 방문해 봤는데요. 현재 여의도 아파트들은 45년에서 52년으로 재건축이 임박해 있고 대교 아파트 또한 최고 50층으로 재건축이 가능해 적극 추천드리는 아파트였습니다.